오늘 뭐하고 놀 건데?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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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친구들 안녕, 제니예요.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샵 샵 샵킨즈 샵킨즈 릴시크릿 팩이에요. 여기 지난번에 보니까 clue를 찾아가지고 열쇠를 딱 열면은 여기 안에 또 장난감이 들어있잖아요. 오늘은 어떤 게 들어있는지 제니와 함께 열어볼 건데요. 친구들 준비됐나요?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. 다 같이 출발! Go go go! 파란색부터 한번 열어볼게요. 파란색은 컵케이크 샵이래요. 컵케이크 샵이면은 되게 예쁜 게 많이 들어있겠죠? 일단 이거부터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파란색 자물쇠는 여기 보니까 또 열쇠가 이렇게 잠겨져 있어서 제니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열 수가 없는 거 알고 있죠? 모르면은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풀려면은 이거를 열어야 되거든요. 일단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. 우와, 이렇게 열어보니까 이게 지도 같죠, 친구들? 여기에 이 세 가지 있죠? 이거를 찾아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안에서 제니가 찾아야 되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쿠키를 찾아야 되는데 제니가 쿠키를 찾았어요. 여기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긁어주면 돼요. 초록초록 슈. 우와! clue가 나왔어요. 자, 두 번째는 뭐죠? 컵케이크죠? 컵케이크도 찾아봐야 되는데 추루추루추루추루 여기 있군요. 여기 있어요. 여기. 이것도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볼까요? 타라타라. 우와! 또 찾아냈어요. 수영할 때 쓰는 거를 뭐를 하고 있는데요. 이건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다. 따란! 여기 물속에서 수영하고 있네요. 이것도 이렇게 축축축축 긁어보니까 clue가 나왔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clue를 다 찾았거든요. 첫 번째는 쇼핑백, 두 번째는 지갑, 마지막은 왕관이 나왔어요. 제니가 이걸로 해서 이걸로 맞춰볼게요. 첫 번째 쇼핑백, 그리고 두 번째는 지갑, 두 번째는 지갑, 그리고 세 번째는 왕관이었죠? 왕관을 탁 하고 나면 과연 열릴까요? 두루두루 두루두루 짜라란 따라란. 우와, 아래쪽은 이렇게 컵케이크 카페 같고요. 그리고 위쪽은 컵케이크를 만드는 곳 같아요. 너무 아기자기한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자, 위쪽에서 맛있는 컵케이크를 이렇게 딱 만들어가지고요. 밑에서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. 여기 안에 들어있던 귀여운 미스테리 팩은 예쁜 샵킨즈 인형이랑 컵케이크 들어있었거든요. 이렇게 아래쪽에서는 컵케이크를 판매를 하는 곳인데요. 인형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둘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거를 딱 열어가지고 여기 안에 컵케이크를 이렇게 딱 담아둘 수도 있답니다. 맛있는 컵케이크 사러 오세요.
여기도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? 와, 이미 만들어진 컵케이크들이 너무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나요? 첫 번째로 열어본 거는 진짜 맛있게 생긴 컵케이크 샵이었어요. 여기서 맛있는 컵케이크도 이렇게 촉촉촉촉 만들고요. 여기서 컵케이크 카페에서 친구들이 맛있는 컵케이크를 사 먹을 수 있도록 예쁘게 꾸며놨답니다. 우리 두 번째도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? 두 번째는 펫 샵이에요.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번에 찾아야 될 거는 이건데요. 제니가 보니까 딸기랑 땅콩이랑 마지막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친구들이 찾을 수 있나요? 뭐라고? 벌써 찾은 친구가 있다고? 제니는 아직 못 찾았거든요. 우리 하나씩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 첫 번째, 딸기! 딸기는 어디 있을까요? 딸기는 찾았어요? <laughs> 제니 못 찾았는데? 딸기는 제니 찾았어요. 제니가 손가락 표시하는데 딸기가 있죠. 자, 두 번째는 땅콩을 찾아야 돼요. 제 생각에는 그건 땅콩인데 찾았나요? 제니 찾았어요. 여기에 있어요. 자, 마지막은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라즈베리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찾았나요, 친구들? 제니는 찾았어요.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세 가지도 쓱쓱 긁어봐야겠잖아요. 제니가 한번 긁어볼게요. 자, 첫 번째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도 이렇게 딱 찾아서 펫 샵이라서 그런지 다 발바닥이 나왔어요. 개발바닥, 개뼈다귀, 그리고 <laughs> 리본이 나왔거든요. 제니가 그러면 한번 여기에서 맞춰볼게요. 이렇게 멍멍이 발바닥. 자, 그 다음에 뼈다귀, 마지막으로 리본. 과연 열릴까요? 짜란! 열었습니다. 우와, 이번에는 진짜 귀여운 펫 샵이 나왔어요. 여기 위쪽 칸에는 목욕도 하고 그리고 잠도 자고 놀기도 하는 것 같고요. 밑에는 또 뭐지? 여기는 강아지 집도 있고요. 먹이 먹는 데도 있고 마찬가지로 놀이터도 있어요. 여기 안에 들어있던 캐릭터는 이 인형, 차랑 이거랑 그리고 얘가 들어있었는데요. 쟤는 이게 땅콩인 줄 알았는데 이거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. 아무튼 하나씩 한번 넣어볼게요. 똑똑 이렇게 딱 하면은 문이 딱 열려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이죠. 짜란! 자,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또 이렇게 닫아주면은 여기서 콩콩 쉴 수도 있고요. 아래쪽에는 이렇게 집이 있는데요. 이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빼서 아까 전에 그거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딱 꼽아서 집 안으로 초록초록 들어가서 쉴 수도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에서 들어가서 또 목욕을 쇽쇽 할 수도 있답니다. 이게 너무 작아서 넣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요. 가지고 놀기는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여기에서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놀 수도 있고요. 뭐라고요? 배가 고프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여기 밥 먹는 데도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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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은 여기 밥 먹는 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놔두고 밥을 또 쪽쪽쪽쪽 먹을 수도 있답니다. 두 번째로 나온 거는 귀여운 펫 샵이에요. 제니는 개인적으로 컵케이크보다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집도 있고 목욕도 해줄 수 있고 애완동물이랑 같이 놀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우리 세 번째도 한번 똑똑 열어볼까요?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사탕 좋아하는 사람 저요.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마지막은 캔디 샵이에요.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번에 찾을 세 가지는 이건데요. 다들 캔디 같죠? 뭐라고요? 벌써 찾았다고요? 믿을 수가 없군. 제니는 지금부터 찾겠습니다. 첫 <laughs> 번째는 이건데요. 이거는 제니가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사탕 같은데 사탕도 여기에 딱 숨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이 친구는 컵케이크 비슷하게 생겼는데 제니가 찾기가 되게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마지막은 여기에 딱 숨어 있더라고요. 이것도 동전으로 슥슥 긁어야지 비밀번호가 나오겠죠? 제니가 한번 긁어볼게요. 자, 이 친구도 추루추루 찾았습니다. 첫 번째 모양은 이 모양, 그리고 두 번째 모양은 이 동전지갑 모양이 나왔고요. 마지막은 이렇게 선물 모양이 나왔어요. 자, 여기에 맞춰서 또 제니가 한번 열어야겠죠? 첫 번째는 뭐가 나왔었죠? 첫 번째는 십자가 모양, 이 모양이 나왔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동전지갑 모양이 나왔었거든요. 두 번째는 동전지갑 모양, 그리고 마지막은 뭐가 나왔더라? 선물 모양. 선물 모양 탁 하면은 이게 과연 열릴 것인가? 당연히 열리겠죠. 타라라라란! 우와, 캔디 샵! 와, 이렇게 맛있게 생긴 캔디 샵이 있는데요. 캔디도 종류별로 뽑을 수 있고요. 제니가 여기에 인형을 미리 꼽아놨어요. 그리고 사탕 뽑기에도 인형을 미리 넣어놨는데요. 이렇게 탁 열면은 맛있게 생긴 샵킨즈 사탕이 나온답니다. 여기서 끝이냐고요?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여기 보면 이렇게 미끄럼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사탕도 미끄럼틀을 슝 태워주고, 그리고 인형도 한번 추루추루 이렇게 사탕을 타고 내려올 수 있답니다. 미끄럼틀이죠. <laughs> 아래에서 이렇게 사탕을 판매를 할 수도 있는데요. 맛있는 사탕 사러 오세요. 내 사탕은 팔지 말아줘. 나는 너무 예쁘단 말이야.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진열도 할 수 있고 위쪽에서 사탕을 또 뽑아서 쭈루루루 내려도 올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열어본 거는 귀여운 캔디 샵이었어요. 어때요? 재밌게 봤나요? 오늘 제니와 함께 샵킨즈 릴 시크릿 자물쇠 미스테리팩을 한번 열어봤는데요. 다 귀엽기는 한데 제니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귀여웠던 것 같아요. 친구들은 어떤 캐릭터가 제일 예뻤나요? <laughs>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, 친구들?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, 친구들. 안녕!